검찰이 선거법 위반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는 김진규 남구청장에 대해 징역 3년 6개월의 중형을 구형했습니다.
100만 원 이상의 벌금형만 확정돼도 구청장직을 상실하게 되는데요. 때문에 다음 달 27일로 예정된 1심 선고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최지호 기자입니다.
공직선거법과 정치자금법, 변호사법 위반 혐의 등으로 재판을 받고 있는 김진규 남구청장에게 검찰이 징역 2년 6개월과 1년을 각각 구형했습니다. 검찰은 경북 영천이 고향인 김 구청장이 6.13 지방선거 당시 울산대 경영대학원을 다닌 것처럼 허위 학력을 게재한 건 명백한 불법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선거자금 일부를 사무원에게 입금하고 개인 사무실 직원을 선거운동에 동원하고 대가를 준 책임 등이 무겁다며 이같이 구형했습니다. 김 구청장은 그러나 끝까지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당시 대학원을 중퇴했다 하더라도 총동문회 부회장직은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허위 학력 혐의를 적용할 수 없고 선거를 도와준 사람들에게 입금한 1,400여만 원은 회계 실수일 뿐 개인 간 거래로 봐야 한다고 결백을 주장했습니다.
저야 항상 최선을 다하죠. 지금 뭐 1년 동안 계속 해왔고 더 열심히 하는 거죠. 저는 무죄를 확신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너무 명확한 거죠. 예.
1심 선고는 다음 달 27일로 예정된 가운데 단순 벌금형이 아닌 징역형 구형에 대한 재판부의 판단에 비상한 관심이 쏠릴 전망입니다. 만약 대법원의 최종 판단이 내년 3월 16일까지 내려지고 100만 원 이상의 벌금형이 확정되면 내년 4월 총선 때 남구청장 재선거도 함께 치러지게 됩니다. MBC 뉴스 최지호입니다.